그거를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씨발. 와, 존나 잘 그렸다. <laughs> 잘 썼는데? <laughs> 어때? 지리지? <laughs> 존나 이쁘게 썼어. 어떤데? <laughs> 이거 여기가 포인트입니다. 이 작품은 씨발에 씨 여기가 쉬 쉬 쉬 씨발 씨발. 어때? 잘했지? 여기 쉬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. 자, 씨발 뒤질게. <laughs> 사장님 괜찮아. 오늘은 공포게임 하고 있어. 뭘 써도 안 들켜. 괜찮아. 와, 진짜 그릇이 존나 잘 써. 와. <laughs> 와, 이렇게 이쁘게 쓰? 와, 사장님은 이쁘게. 미쳤다. 이건 진짜 미쳤는데? 와, 개 잘 써. 이 정도면은 이렇게 나쁜 말을 해도 사장님은 기뻐해 주실 거임. 진짜로. 이거는 사장님 이런 그릇을 봐도 인정해 주실 거임. 아니야, 지켜줘. 우리가 부탁했다고. 아르년들이 부탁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. 마지막에 역시 아르년 사랑해 하고 끝나겠지? 아르년.
마지막 민심 육수 우리기 뭔데?
잠깐만.
아르냥 싸버려.
<laughs> 아, 사랑의 사는 시은이 하나였네? 아, 잠깐만.
아르냥 싸. 보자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잘못 썼어요.
그냥 싸버려.
<laughs> 잠깐만요.
히히 발사.
했는데, 아니.
미친년아.
<laughs> 싸! 사지 마!
싸.